정상적이라는 표현은 평범하다는 표현과도 일정 부분 맥을 같이 한다. 사람들은 평범한 행동 패턴을 정상으로 간주하는 반면 평범하지 않은 행동은 정상이 아니다라고 판단하며 이상한 사람으로 간주하기도 한다. 저 사람 좀 이상한 것 같지 않아? 믿음 또한 그러하다. 사람들은 대체로 믿음이 없다. 심지어 사람들은 자기 자신조차 믿지 못할 정도로 믿음이 없다. 믿음이 없기에 믿음이 있는 사람, 특히 믿음이 강한 사람을 보면 이상히 여긴다. 그렇다면 어째서 믿음이 있는 사람이 이상해 보이는 걸까? 오직 믿음, 오직 예수. 아, 시끄러워요. 오직 믿음, 오직 예수. 저리 가세요. 오직 믿음, 오직 예수. 분명 이런 사람을 보면 이상해 보인다. 거기에는 적당한 혐오감도 섞여 있는 듯하다. 우선 저런 식의 주장은 아무것도 얻을 수 없이 보이고 융통성도 없고 설득력도 부족해 보인다. 심지어 다른 사람의 입장조차 배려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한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들의 믿음이 확고하다는 점이다. 당신은 저 광인처럼 보이는 사람만큼의 믿음이 있습니까? 당신은 저분처럼 뛰어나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부르짖을 만큼의 믿음이 있습니까? 제가 믿음이 없어서 못하는 게 아니라 하지 않는 겁니다. 저건 민폐잖아요. 저건 기독교 욕먹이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을 설명하기 위한 여러 가지 예화가 있다. 전도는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하는 것입니다. 전도는 불구덩이에 있는 사람을 건져내는 것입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당신은 불구덩이에 빠진 그를 위해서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을 만난 후 십수년이 흐른 지금까지 그들을 건져내기 위해 어떤 시도를 했습니까? 반드시 전해야 할 메시지가 있지만 고상하게 논리적으로 말할 수 있는 언어 구사 능력은 없다. 그렇다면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 전도하려는 의지가 이성보다 약한 사람은 침묵할 것이다. 그 반대의 경우는 오직 예수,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예수님 안 믿으면 큰일 납니다. 20살 초반 출근할 때마다 신정 네거리역에서 잠깐씩 거리 복음을 전했던 기억이 있다. 잘 기억나지는 않지만 담대하지도 않고 멋지지도 못했던 것은 분명하다. 숫기 없는 목소리로 소심한 복음을 전했을 것이다. 하나 분명히 기억나는 것은 나와 눈길이 마주치는 모든 사람이 황급히 시선을 피했다는 점이다. 얼마나 표정이 굳어있고 목소리는 어색했는지 보는 사람이 다 민망할 정도였다.
그렇게 힘겨운 시도를 했던 것은 복음을 전함으로써 더 큰 사명을 맡기실 것이라는 기대감과 순종하지 않으면 주님께서 더 이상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으실 것 같은 두려움이 공존했기 때문이다. 순종을 반복할수록 복음을 전하는 방식은 조금씩 효율적으로 발전해갔다. 하지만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그런 식으로는 단 한 명도 전도할 수 없을 겁니다. 사람들이 간구하는 것이 있다. 믿음은 인류를 위한 것이기 이전에 나 한 사람을 위한 것이다. 복음 전파는 단순히 메시지를 전달하는 기능뿐만 아니라 순종하는 당사자를 훈련시키는 기능도 가지고 있다. 신정 네거리역 앞에서 소심하게 복음을 전하던 청년은 이제 더 이상 사람들 앞에서 메시지를 전할 때 떨지 않는다. 앞에서 1대1로 마주치면 눈도 똑바로 쳐다보지 못할 정도로 수줍음이 많던 조리사 청년이 말로 먹고 사는 직업에서 억대 연봉을 받는 사람이 되었다. 고교 시절 어려운 가정 형편에도 불구하고 그의 어머니는 그를 종로에 있는 스피치 학원에 보내셨다. 하지만 수줍음 탓에 학원조차 하루 만에 도망 나왔던 그가 이제 사람들 앞에서 말로 사람을 설득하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하고 있다. 믿음이란 1차적으로 본인을 점령하고 점차 주변으로 퍼져나가는 속성을 지니고 있다. 즉, 자신이 먼저 완벽한 믿음의 사람이 되지 않으면 누구에게도 영향을 끼칠 수 없다. 이것은 설득력보다 중요하다. 사람을 행동하게 만드는 것은 설득이 아니라 하면 된다라는 믿음이기 때문이다. 예수를 믿지 않겠다고 말해라. 그러면 네 목숨만은 살려주겠어. 오직 예수. 그럼 죽어도 좋단 말이냐? 오직 예수. 우선 안 믿겠다고 하고 나와서 다시 믿으면 될 것을 융통성이 없구나. 그 융통성의 결과가 신사참배였다. 대한민국을 복음화시킨 것은 융통성과 이성에 사로잡힌 지식형 설교자들이 아니라 믿음으로만 일관하는 융통성 없는 선배님들의 거룩한 열정이었다. 그리스도인을 고문했던 간수들 중에 상당수가 주님을 영접했다. 무엇이 이들을 주님께로 향하도록 뒤흔들어 놓은 것일까? 특별한 삶을 살기를 바란다면 평범을 선택해서는 안 된다. 믿음 앞에서 우리는 정상적일 필요가 없다. 아니, 정상적이어서는 안 된다. 오히려 선택적으로 비정상을 터치해야 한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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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소리 지르며 같은 말을 반복하는 성도의 기도가 경망스럽게 보이는가? 그렇다면 주님께 온전히 집중해보라. 모든 잡념을 떨쳐내기 위해 몸부림쳐보라. 걱정, 분노, 스마트폰, 약속 등등 계속해서 떠오르는 모든 생각들을 임의적으로 털어내려 몸부림치다 보면 어느새 정상적이지 않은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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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핍박은 대중이 자신과는 다른 사람을 보았을 때 본능적으로 취하는 행동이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다른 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고치려 하며 공격하려 한다. 그래서 믿음의 길을 가다 보면 핍박을 경험하게 된다. 하지만 사람들이 간과하는 것이 있다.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들 또한 정상은 아니었다는 점이다. 외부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이미 그들의 내면에서는 무수한 다짐의 반복이 진행되고 있는 상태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반드시 성공한다. 나는 반드시 성공한다. 나는 반드시 성공한다. 그들은 자신의 목표에 온전히 집중하고 있다. 완벽히 집중 상태에 이른 사람은 집중하고 있는 일 외에 다른 것에는 관심이 없다. 남들의 시선, 상관할 여력이 없다. 모든 에너지 소모를 차단하고 목표에 집중한다. 언쟁과 변명은 굉장한 에너지를 필요로 한다. 남의 일에 참견하고 다니는 사람들을 보라. 자신의 삶에는 이렇다 할 성과가 없다. 자신의 나이에 걸맞은 삶의 성과들을 이룩한 사람들을 보라. 남들, 심지어 가족들의 일조차 관여하지 않으려 한다. 당신은 어떻게 일밖에 몰라요? 가족들은 안중에도 없지요. 업무 성과도 최고, 다른 부분에서도 최고라면 좋겠지만 세상을 살아가는 100%에 육박하는 사람들이 여러 가지에 집중한 결과 한 가지 영역에서조차 제대로 된 성과를 내지 못한다. 사람은 한 가지에 집중할 때 최고의 효율을 발휘할 수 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에 집중해야 할까? 선택과 집중이라는 과제 앞에서 최선의 선택은 예수 그리스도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예수님께 집중해야 비로소 버려야 할 것들이 보이기 때문이다.